뭔 소, 지구간.
요단강 리프팅님 별풍선 백십일 개 감사합니다.
어?
시읒.
그냥 꺼버렸어. 어우, 근데, 아유, 오늘 너무 많이 봐주셔서 고마워요. 작년 이맘때는 삼 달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천 명이 봐주시네요. 볼게요. 감사합니다. 뭔가, 아, 오늘은 근데 진짜 오늘은 안 울라고. 어, 이번 달에 너무 많이 울어서. 아, 저는 왜 아, 맨날 쳐 울죠? 아, 맨날 술 대체해야 되고. 아, 죄송해요. 예, 앞으로 이거 오늘, 아니, 오늘까지만 술 먹고 자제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술을 안 깔 수가 없네. 짠. 짜자잔. 어때? 예, 좀, 잠깐. 내가 다 썰었어. 이, 이 위스키는 과일 안주 아니요. 아, 얼음도 있지, 얼음도. 근데 첫 잔은 그냥 생으로 한번 먹어봐야 돼. 첫 잔만큼은 원액으로. 첫 잔. 이게 그 샷으로 먹는 잔이래요. 이 입구 좁은 잔.
납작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이 향이 잘 맡아진대. 매일 술 먹으면 가... <laughs> 네, 죄송해요. 오늘은 그래도 특별한 날이니까 술을 안 깔 수가 없는 거야. 이건 치즈. 얘들아, 어때? 괜찮? 여기다가 또 저 초코 케이크도 먹으면 일단 까겠습니다. 어떻게 까는 거죠? 제가 이거 처음 먹어봐서 어떻게 까는 겨?
피카키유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까, 까는 걸 몰라요.
그래도 지코한테 술상 세팅하는 건 잘 배웠네.
<laughs> 오! 어? 어? 아, 놀래서. 어. 오, 오, 냄새 너무 좋다. 쪽? 이 정도? 어, 원샷은 안 되겠죠? 이, 이걸 원샷 하면 안 되겠지? 참. 아, 오늘, 오늘 봐주시는 분들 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. 짠! 음.
아, 자, 아, 심장이 뜨거워. 아, 심장이.
덕구야 애교 좀 보여줘.
아, 앙.
광희들한테 키읔.
애교, 애교 보여달라고? 애교 어떤 거 보여주죠? 애교가 없어서. 지코토닉이요? 아니, 지, 그러면, 지, 지금 지코토닉을 하라고? 지코토닉은 좀 취해야지 할 맛이 나지 않을까? 감사합니다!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! 아, 씨발! 이거 마셔본 사람들 있어요? 위스, 위스키 다 마셔봤나? 근데 분명히 이게 뭔가 간지는 나는 내가 마시니까 P 같은데? 난 이거 살면서 처음 먹어보거든요. 아, 전 처음 먹어봤어요. 이 이십육 년 살면서. 음. 근데 소주보다 맛은 있다. 비싸니까. 아, 씨. 에. 이런 걸 왜 먹는 걸까? 음. 아, 펭수 머리 팠어요. <laughs> 일 주, 나 일 주년이야. 이거 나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술이야. 이거 씨발 한 잔에 얼만 줄 알아? 이거?
고원파리광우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덕구야 너 오늘 왜 이렇게 토시오야.
이거 한 잔에 존나 비싼 술이야. 반병에 간도 이런데 이거 씨발로만 사십 도야. 이거 사십 도라고. 이거 지금 나 소주 십만 원치 마신 거야. 아주 이거 비싼 거야. 이거 이 채팅창에 가리면 안 돼. 감... 근데 저는 이렇게,
해니간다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덕구 씨 팔로우미 취한 척 하지마라.
아, 나 진짜 솔직히 울고 싶은데 막 눈물 나는데 뭐 안 울게요. 근데 너무 진짜 저 완전 아니 작년 작년에는 저 술 마시면 오, 다섯 명 봤거든요.
구름뿅뿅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즉빌드 가자.
나는 백 명이 넘게 보는 게 신기해요. 안 울어요, 안 울어요. 아니 그냥 신기해서 그냥 잠만만 그냥
잔만보님 별풍선 오십이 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울어도 된다.
그 막 그 방송하면서 이렇게 축하 받아본 게 처음이거든요.
덕구포카츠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.
막 아니, 근데 나는 솔직히 안 들어와 줄 줄 알았거든. 막 괜히 얘 기념일이니까 막 못 뜯으려 그런다고 안 올 줄 알았는데 막 와줘서 고맙고 막. 아, 폰 받는 거 아니, 아니, 억지가 아닌데 안 울 건, 안 울 건, 안 울 건데, 아니, 안 울 거예요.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존나 잘 울까요?
취미의 품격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왜 아, 맨날 쳐 울죠? 저는 맨날 짜죠? 세상 너무
풀업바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아, 찐따고 나왔네.
감사해서. 아니, 나 누가 이렇게 막, 음,
삼랑다광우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찐이다 이건.
아니, 그냥 누가 이렇게 축하해주는 게 고마워서.
구름뿅뿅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형들 울지 말라고.
내가 오늘 원래 집 잘 생각이 없었는데.
다반구 물결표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제가 원래 집 잘 생각이 없었는데, 막,
뼈때리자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덕구 화이팅.
좀, 이렇게 막 살면서 누가 관심 이렇게 가져준 게 처음이라서.
화이팅.
저 딱 깔끔하게 막잔하고 방종할게요. 딱 막잔하고. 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너무 질질 끌면 안 돼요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, 진짜 더 열심히 하는 초, 아, 초심은 잃었지만 더 열심히 하는 비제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 혼자 연습할 때는 그렇게 안 많으니까 추천 고마워요.
트레시 제라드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와, 덕구 누나 성격 사람 좋다 진짜.
앞에 놓을게요.
인정이다 이거 진짜. 아, 누나 진짜로 카톡해.
저 스물여섯 살이요.
자, 덕구 핑와 사왔지? 이 라인 밀고 여기 핑와.
여기에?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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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요. 이러고 있는 게 맞아? 원래. 네. 여러분, 사랑, 너무 사랑해요.